김태민!
홈페이지 만들었어.
태민아. 태민! 좋아. 자, 몇 번 할까요? 402번 하면 될 것 같아요. 402번.
내려달래.
자, 건아야.
진짜 깼어.
확실하지?
확실해 진짜.
또 대답하겠네.
진짜 무조건 하지. 진짜 깼어요, 쌤.
아, 잘했어.
진짜 깼어요.
자, 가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x제곱 플러스 4 0보다 작다.
자, 갑시다. 야, 이 선생님이 졸고 있는데 내가 칭찬을 할 순 없잖아. 뭐라고 해야지. 여기 위치가 애들 나도 여러분들 가족이거나 아니면 형이나 막 이랬다고 하면 자면 그냥 씨발 재우지. 아, 씨발 병신 이거 또 자네 하면서 그냥 재우지. 아, 근데 나는 비즈니스 관계잖아. <laughs> 여러분들. 돈 받은 선생님이잖아. 어떻게 내가 거기에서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얘들아, 봐봐. 자, 이걸 어떻게 푸실 거냐면 치환해서 천천히 푸시면 돼요. 뭘 치환할까? FK. FK를 천천히 안에 있는 거 먼저 그냥 구하시면 됩니다. 그럼 뭐야? FK를 뭐라고 하면? T라고 하면 그 다음에 T를 우선 구해주시면 된다고. 그치? 자, FK라는 친구를 T라고 하면 자, GT라는 친구는 뭐가 되니? 3이 되지, 그치? 아, 그럼 봐봐. 여기다가 T를 넣었더니 3이라는 생활이 궁금한 거예요.
네.
뭘 넣었더니? T를 넣었더니 3이 나오고 싶대. 그럼 봐봐. 위에다가 T를 넣어가지고 3이 나올 수도 있고, 그치?
아래다가 넣어도
아래에다가 넣었을 때 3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 범위를 만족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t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고 얘는 t가 뭐보다 작아야 돼?
0보다
0보다 작아야지, 그치? 자, 그럼 봐봐. 여기서는 뭐가 나와요?
1
t제곱 1이지?
그쵸.
근데 얘를 만족하는 그때 t는 뭐밖에 없어?
1.
1밖에 없죠. 1밖에 없어요. 이거 뭐야? 똥이에요.
허수.
너 허수!
와우.
그래서 안 가죠?
Yes.
여기서는 안 가져요. 그래서 이 t라는 친구는 뭐밖에 안 돼? 1, 1밖에 안 돼요. 다시 여기다 넣어보자.
FK.
FK가 1이고 싶대요.
네.
FK 여기다 1 넣어봐. 아, K 넣어봐! 씨발, K 넣어봐.
그러면 K 마이너스
절대값 K 마이너스 4라는 친구가 1이지.
네.
그럼 절대값 K라는 친구가 몇이라고 할 수 있어?
5요.
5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럼 K는 뭐 또는 뭐야?
그렇습니다. 5 또는 마이너스 5.
5 또는 마이너스 5인데 작은 게 뭐가 되고 큰 게 뭐가 되고 알파가 되고 작은 게 베타가 된대요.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몇이야?
10이요.
10이 되겠지.
Yes.
얘들아, 정말 기본적인 문제 여러분들. 403번 403번 너무 야, 이거 403번 다 풀었지?
네.
네.
자, 405번 가볼게요. 일어나세요, 여러분들. 자, 402번 했잖아. 405번 가볼게요. 자.
파이팅.
아우. 돈 받은 게 분명해.
네?
윤달해 수업 자면 얼마 주겠다 이런 거 해가지고 돈 받은 게 분명해. 얼마 받았어? 민서가 얼마 받았지?
그래요? 아, 민석이 앉아서 몰라요.
앉아서 골라. 야, 봐봐! 아, 나도 가만히 있고 싶은데 그거는 에바야, 얘들아.
맞습니다.
진짜 그 자고 있는데 가만히 냅두는 거는 진짜 볼장을 본 거예요. 어? 끝까지 본 거야, 그냥. 여러분들을 완전히 그냥 어? 사람으로 학생으로 안 본다는 거잖아.
인정.
인정.
뭐 할 거야?
치환.
치환할 거야.
FX를.
근데 얘들아, 이거 F.F 구할 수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요.
있어야죠.
어떻게 그려질까?
이렇게 이렇게.
뾰족뾰족. fx라는 친구를 t라 치환할 거예요. 그럼 t라 치환하면 뭐야?
FT는 T.
Ft는 t라는 거지, 그치?
네.
그러면 얘는 누구와의 관계를 구하면 돼?
Y는 X.
Y는 x와의 관계를 우선 구하고 걔 만나는 지점이 t인 거예요, 여러분. T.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한번 구해볼까?
네.
자, 얘는 뒤집어 깐 거죠?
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이랑 누구랑 같아지는 상황이야?
X.
X랑 같아지는 상황이지, 그치?
네.
뒤집어 깐 거잖아.
X는 2죠.
그럼 x는 2죠. 여러분, 얘가 누구라고?
2요.
2라고. 그래서 그때 하나의 t가 2고 또 다른 t는 뭐야?
6이요.
6이죠. 얘가 몇 콤마 몇이야? 2,2가 되고 얘는 몇 콤마 몇이야? 6,6이 되죠. 봐봐요. 그때 t가 뭐 또는 뭐라고? 2 또는 6이라고.
2요.
아, 씨발. 봐봐. Fx가 2 또는 6이 되고 싶은 거야. 내가 지금 t를 구한 거기 때문에. 그치?
그렇죠.
그러면 몇 개 그으면 돼?
두 개.
두 개. 2에서 하나 4 긋고 6에서 하나 4 그으면 돼요.
6에서 하나 4.
그러면 얘들아, 이 빨간색이랑 그 저기 뭐야, 그 흰색?
네.
얘랑 얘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지?
2점.
2면 몇이라는 거야? 4라는 거야. 왜냐면 가운데 여러분들 3이 있거든. 더하면 여러분 몇이라는 거지?
B요.
6이고 얘도 더하면 몇이야?
6.
6입니다. 그래서 더하면 12가 되는 거지.
2.
부탁이야. 제 부탁이요.
리.
진짜 해주세요. 407번 갑니다. 407번. 아! 교재를 다 만들었는데
무슨 교재야?
그 우리 3개년. 아, 지금 막 한 개씩.
끝내야 돼.
자, 빨리 끝내야지. 봐봐.
그렇네.
fx라는 친구 누구세요? 누구시지?
마이너스 3x 플러스 4.
마이너스 3x 플러스 4래. 뭐와 뭐 사이면?
0, 1,
0과 1 사이에.
0과 1 사이면, 그치?
3x 마이너스 2.
3x 마이너스 2.
1에 저거 안 붙어 있어요.
그래서 지웠는데? 어때?
오.
3, 4, 9.
2. 마이너스 4x 플러스 12.
야, 마이너스 4x 플러스 12.
2와 3 사이.
2와 3 사이에요. 그쵸?
네.
얘들아, 그래도 그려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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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 넣으면 몇이고, 1, 2, 3이고.
드로우. 그렇죠.
그리고 얘는, 잠시만, 1, 2, 3. 아이고. 4가 있대요. 얘들아, 1 넣으면 몇이래? 아, 0 넣으면 우선 몇이래? 0 넣으면?
0,
4지.
4요.
얘들아, 다 직선이잖아. 그치? 우리 딱 그 경계만 구하면 돼요. 이제 1 넣으면 몇인가? 1 넣으면?
1.
2 넣으면 1이요.
1 넣으면 1이야. 그치? 이렇게 뾰족.
나이스.
그리고 2 넣으면 몇이야? 2 넣으면?
2 넣으면
2 넣으면
그러면
2 넣으면 4죠? 뾰족. 이렇게 생겼죠? 그쵸? 어?
네.
그렇니?
네네.
3 넣으면 몇이야?
3 넣으면은 0.
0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뾰족 이렇게 생기면 돼요, 여러분들. 얘가 fx예요. 이거 이해돼?
네.
네.
그런데 뭐가 되고 싶대? Fx가 뭐가 되고 싶대? Fx가 되고 싶대.
T로 치환.
T로 치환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FT는 T.
그치? 자, 그럼 봐봐.
B.
Fx라는 친구를 뭐라 잡으면? T라 잡으면
이렇게
FT라는 친구는 뭐예요, 여러분들? 그냥 T지. 그러면 fx와 누구와의 우선 교점을 구해주면 돼?
Y는 X요.
Y는 X와.
Y는 x와의 교점을 구해주시면 돼요. 얘가 y는 x예요.
네.
그런가요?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구하셔야 돼요. 봐봐.
맞아요.
아이고. 자, 그럼 봐봐. 여기서 이제 1 나오지, 얘는 그냥.
네.
1 나와요. T 1 나옵니다. 그리고 얘 구해야 돼요. 그쵸?
네.
얘는 누구랑 누구와의 교점을 구하면 돼?
맨 마지막.
이거 맨 마지막과 이거 y는 x와의 교점을 구하면 돼요.
어,
그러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11은 몇이야? x지.
X.
네.
그럼 넘어가면 x라는 친구는 몇 분의?
5분의 12.
5이요.
5분의 12가 나옵니다. 그러면 t라는 친구 5분의 12도 있다는 거지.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봐봐.
네.
얘는 몇 콤마 몇이고? 1,1이고 얘는 몇 콤마 몇이고?
5분
5분의 12, 5분의 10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치?
네.
네.
자, 문제를 내가 지금 t를 구하는 거에 아니기 때문에 fx가 1 넣으면 1이고 거나 아니면 뭐야? 5분의 10인 거지, 그치?
네.
그럼 봐봐. fx 1 몇 개 그어주면 돼?
하나,
하나, 두 개 그어주면 돼요.
하나,
그러면 이 빨간 색과 흰색이 몇 점에서 만나니?
네,
네,
네, 다섯 개.
저기요.
5점에서 만나지, 그치?
아, 네.
자, 우선 이거 다 더하자. 근데 다 더하는 과정에서 여러분 이 동그라미는 어디에 대해서 대칭이야?
1에 대해서 대칭.
1에 대해서 대칭이지. 다 더할 거야.
그럼 2예요.
얘네 둘이 더하면 2야. 그럼 구할 필요 없겠다. 얘 몇이야 우선? 1이야.
1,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네.
누구랑 누구만 구하면 돼?
저기랑 저기.
여기랑 여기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얘는 누구니 이미?
5분의 10이요.
5분의 10이 되지, 그치?
5분의 10.
네.
얘만 구하면 될 것 같아요. 얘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자, 봐봐. 얘가 y는 1이지?
네.
맨 마지막에 뭐가 되는 상황이 궁금한 거야? 1이 되는 상황이 궁금한 거예요.
1.
마이너스 4x 플러스 12가 1이지. x라는 친구 몇이야?
4분의 11.
4분의 11인 거 이해돼?
네.
네.
그럼 봐봐. 자, 다 더하자. 1 있었고 얘네들이 더하면 몇이지?
3이요.
3.
그러니까 3. 그리고 뭐 더하기?
5분의 12.
5분의 12 더하기 4분의 11.
4분의 11.
뭐로 통분해?
20.
20으로 통분하면 20분의 163이 됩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183이 되겠지.
예.
49번. 아이고, 409번. 410번이 미친 새끼처럼 잘 나온다 했어요, 아까 전에. 야, 이게 제발 내 부탁인데, 아니, 아까 403번이 아니었다. 410번. 이게 진짜 가장 잘 나와! 그냥 410번이 진짜로.
오, 잘 나온다.
진짜 행복하다.
일어나.
아니, 앉았어.
자면 안 돼.
아니, 앉았어.
지금 자면 죽어.
자면 죽는데.
앉았어.
부활했어. 자면 안 돼.
앉았다고.
일어나, 일어나.
앉았어.
맛있어.
내가
자, 가자. Fx 어떻게 생겼대요? 이렇게 생겼대요. 그쵸?
네.
<laughs> 자, 뭐래? Fx는
2 마이너스 fx
2-fx래.
그,
t로 치환.
바로 치환해. 오케이?
네.
그러면 fx라는 친구 뭐라 잡으면?
T ft는 2 마이너스 t.
T라 잡으면 ft라는 친구는 2-t라는 거 이해되죠?
네.
아, 그럼 봐봐. 얘는 누구와의 관계를 구하면 돼? Fx와 y는
fx와
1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x 플러스 2와의 관계를 구하면 돼요.
네.
그럼 얘 y절편 2야. x절편 2야. 쭉 그어봐. 몇 점에 더 만나? 두
두 점.
좀,
점에 더 만나지, 그치? 건아야?
네.
진짜 괜찮아? 안 괜찮아 보여. 진심으로. 자, 봐봐. 자, 우리가 근을 구해도 되거든?
네.
근데 나 안 할래. 그냥 우리 속전속결로 풀게요. 봐봐!
속전속결.
몰라. 관심 없어. 슈발. 알파라 해. 근데 만약에 관심 있으면 뭐 하면 돼? 그냥 연립하면 돼요.
네.
맞아요.
얘는 기울기가 몇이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이야. 그런가요?
네.
네.
얘는 뭐야? y는 2분의 1 시작하죠. 그쵸? 2증가할 때 1증가 했으니까.
분의 x
네.
x 마이너스 1 이렇게 해놓은 거 이해돼?
네.
그러면 얘랑 얘랑 교점 구하면 얘가 나오고 얘랑 얘랑 교점 구하면 뭐가 나와? 베타가 나와요. 근데 그거 관심 없다고 얘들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풀어도 돼요. 봐봐! 알파는 뭐와 뭐 사이야?
알파는 0과 1 사이.
0과 1 사이지.
네.
베타는 뭐와 뭐 사이야?
1과 2 사이.
1과 2 사이죠. 그리고 끝났어요. 봐봐. 얘를 만족하는 그때 t는 뭐 또는 뭐라고? 알파 또는 베타죠.
네.
근데 내가 지금 t를 구하는 게 아니잖아.
네.
뭐라고? Fx가 뭐가 되고 싶다고? 알파 또는 베타가 되고 싶죠.
네.
알파는 뭐와 뭐 사이라고?
0과 1 사이.
0과 1.
0과 1 사이지. 그럼 0과 1 사이의 값을 4 그어주면 돼. 얘가 알파예요. 몇 점에서 만나?
2점.
점이요.
두 점에서 만나지, 그치? 그리고 얘는 베타라는 친구는 뭐와 뭐 사이니?
1과 1.
1과 2 사이지. 이렇게 싹 그어주면 돼요. 베타. 그러면 하나, 둘, 세 개 만나는 거 보이나요?
네.
네.
실근의 개수 몇 개인 거야? 세 개인 거야.
3개.
근데 누군지도 다 구할 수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요.
아, 진심으로 제발 구할 수 있어야 돼요. 너무 중요하다고. 이거 나중에 고등학교 2학년 때 나와요. 비슷한 게. 제발. 근데 너무 막 적나라하게 똑같진 않고요. 그렇습니다. 자, 19번 가볼게요. <laughs> 아니, 어떻게 계속 이 분위기가 안 좋아질 수 있지? 뭔가. 얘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계속 졸려하고 막 그러네.
그거 아니지. 그거 아니지.
왜지?
네.
이 정도면 내가 문제인 것 같은데.
예, 아니에요.
아니.
월급만에서 인재를 데려오는 게 어때요?
이제 광대? 잠시만.
동수.
동수? 아니, 동수는 광대가 아니야. 열심히 하는 친구지.
열심히.
열심히. 어? 아니, 효재는 아니야. 여기 효재는 그 주사위가 좀 있어가지고 주사위가 만약 1이 뜨면 분위기가 달라요. 그러니까 항상 주사위 그러니까 너무 편차가 심하다 이거지. 우리 효재.
어?
뭐라고?
은호.
항상 1이라고?
네?
마이너스 2.
아니, 아니, 아니.
아, <laughs> 너 효재, 너 진짜 너무한다.
아니,
은호.
아, 은호 항상 1이라고?
은호. 네.
너 마이너스 6.
<laughs> 주사위인데 마이너스가 있다고?
은호 마이너스 주사위예요.
자, 갈까? 야, 나 갈래. 가보자.
오케이.
역함수다. 역할이 바뀌었대, 그치?
오케이, 역함수.
얘들아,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무슨 대응해야 돼?
맞습니다. 1대1 대.
1대1 대응해야 돼. 알겠지?
예.
예.
야, 씨발, 나 혼자 맨날 어필하는 것도 씨발 그 한계가 있지. 아니, 적당히 좀 해봐. 아우, 나 진짜 씨발 못 해먹겠네, 진짜.
안돼, 때려친다.
<laughs> 안 돼. 선생님 이사 왔어.
어디로요?
바로 앞으로 선생님이, 아니, 원래, 아, 너 모르구나. 선생님이 원래 안양에서 있다가, 그러니까 여기를 여러분들 그 하려고 이사까지 왔다고.
와.
그럼 나 여기서 그만두면 <laughs>
다시 안양으로?
안 돼. 또 학원 일 해야 하는데. 여기서 근처에서 만약에 학원 갔는데 여러분들이 옮겼는데 또 나 있어 봐.
오!
오, 어.
오!
아, 그런 일 없어요. 그런 개 싸가지 없는 새끼, 그짓 안 합니다. 근데, 아, 그래, 넘어가. 얘가 몇이라는 거야? 야, 9래. 야, 제발 봐봐. 야.
예?
얘는 여기서 보는 거고, 그치? 얘는 어디서 보는 거야?
저기.
여기서.
여기서 보는 거예요. 그래, 그럼 봐봐. 얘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얘지.
네!
예.
그럼 뭐야? 얘가 가질 수 있는 거는 2, 4,
짝수.
4, 6, 8, 10.
6, 8, 10이에요. 그런가요?
네.
네.
자, 반대로 그럼 얘가 가질 수 있는 건 이쪽으로 쏘는 거죠.
그쵸. 1, 2, 3, 4, 5.
그러면 1, 2, 3, 4, 5입니다.
오케이.
얘들아, 그럼 봐봐. 시발 더한 게 9가 되고 싶대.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서 될 수 있는 거 한번 생각해봐. 우리 더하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그쵸?
4, 5.
4 더하기 5.
그러면 얘 2는 안 되지.
네.
네.
4부터 가보자. 첫 번째, FA가 뭐일 때?
4, 5.
4요.
4면 F inverse B는 뭐가 돼야 돼요?
5요.
5.
5가 돼야지, 그치?
그렇습니다.
얘들아, 그렇니?
네.
네.
A는 그럼 씨발 뭐여야 돼?
2요.
2여야 되겠지? 에?
에이.
에이.
아, 씨발!
5요.
5죠, 5.
5잖아!
5.
누가 2라 했지?
자, 그러면 이쪽으로 쏠 거예요. 이쪽으로!
아하이.
4.
아.
4!
4.
B는 4입니다. 어때요?
좋아요.
나쁘지 않죠?
좋아요. 예.
그리고 그러면 6이면 돼?
6, 3.
3! 3!
4, 3, 3.
3!
FA가 6.
그래, F inverse B는 <laughs> 3.
F inverse B.
그러면 F A가 6이 되고 싶대.
2요.
2.
2,
B는 10 되면 되죠.
10.
그쵸? 자, 그리고 뭐?
8이랑 1.
8, 1,
8이랑 1.
1.
F는 8,
8 1.
FA는 8, F inverse B는 1.
Inverse. A는 몇이에요?
1.
바로 봤어.
1.
1. A1. B는 몇이지?
8.
8 되죠. 그러면 몇 쌍을 가져요?
4.
세 쌍을 가졌는데 더한 친구의 최대값을 구해보세요.
세상.
12.
12. 12. 알겠나요?
예.
너무 중요한 문제야. 20번 면목 프린트 문제입니다.
역시.
아. 오.
킹목. 아닌가?
대면목.
어떤 문제였지?
그거까지는 좀 아닌데.
먹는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노래 같은.
같은.
자, 가보자. 자, 선생님 이거 한 다음에 화장실 빨리 다녀오고 바로 할게요.
네.
아.
네.
아침부터 조금 힘들었는데
참으셨구나.
오. 근데 은호 언제부터 월급이에요?
까먹었어요. 어? 아니, 그 저번에 수업했는데?
어제 봤어요?
어제 갔어요.
오.
오호.
근데 이게 지금 월급반이 너무 이제 분위기가 조금 너무 주말이랑 너무 달라가지고 그래서 좀 약간 기가 빨리지 않았을까.
서로 안 맞아 있었는데.
아, 근데 은호는 안 자는 게 목표야. 자주만 안 왔으면 좋겠어, 제발. 웃어?
<laughs> 오.
웃음이 나와, 봐?
<laughs>
봐봐. 너무 중요하다.
네.
자, 얘는 선생님처럼 똑같이 푸셔야 돼요. 봐봐. 야, 지금 얘지.
네.
아, 야, 바로 정해졌어요. 얘 그냥 더하고 두 배 때리는 걸 더했을 때 이제 11이.
아유.
네.
F, 얘가 몇일까?
2요.
2, 얘가 2?
4요.
아니지.
아니지. 뭐밖에 안 돼? 얘 5밖에 안 돼요. 그쵸?
5여야지.
어?
F1이 2여야지.
F1이
그러니까 얘가 4여도 안 돼. 4면 8이니까 넘어가면 4잖아요. 그쵸? 뭔 소리지?
여기서
되는데?
아, 이게 1대1 함수, 1대1 대응이잖아.
아니야, 1이랑 3이랑 둘 다 4로 가.
아니, 둘 다 4면 안 되잖아요. 이거 1대야, 1대, 1대.
아, 1대네.
역함수.
아.
알겠지? 역함수가 존재한대요. 1대, 1대. 알겠지?
네.
그러면 F3이 뭐고?
5.
5고 F1이 몇이야?
2.
2요.
2가 됩니다. 그럼 바로 보내버려. 얘가 되고 얘가 2가 되는 거야.
네.
얘들아, 얘는 반대로 볼 거예요, 선생님이.
이렇게.
네.
이렇게 볼 거야.
네.
네.
얘들아, 봐봐. 지금 1이랑 3을 보내지, 반대로.
네.
네.
차이가 몇이고 싶대, 남은 것 중에서?
5요.
2,
2가 된대. 그럼 차이가 2, 4, 5 중에서, 어?
5, 4요. 5, 4요.
5, 4?
4,
5, 4?
차이가 1 아닐까?
2, 아, 2.
4, 2 아닐까?
4, 2, 4, 2.
교환아.
아,
4, 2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아요.
얘들아, 이쪽으로 보러 가요. 이쪽으로.
오이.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고?
4.
4로 가고. 얘들아, 그래 이렇게 되고, 그치?
네.
좋았어.
그리고 얘는 2로 가면 돼요.
2로.
그러면 얘가 됩니다.
5는 4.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얘가 되면 되죠. 그쵸?
네.
끝났습니다. 자, F 뭐?
5.
F4 더하기 F inverse 4래.
Inverse 4.
4는 그냥 몇이고?
1.
1이고 inverse 4는 몇이야?
5.
5니까 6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네.
마이크 끌고 가야 돼요.
무릎 꿇고 봐.